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역가왕삼 팬 여러분. 오늘은 아직 방송되지 않은 사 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 먼저 명확히 밝히자면 현재 우리는 사 회 트레일러만 공개된 상태예요. 실제 방송은 아직 나오지 않았고 모든 분석은 트레일러 영상, 이전 에피소드 데이터, 프로그램 맥락, 그리고 네티즌 반응과 피알 전략을 바탕으로 한 예측일 뿐입니다. 실제 결과는 방송을 봐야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트레일러를 보면 눈처럼 쌓인 열세 명의 방출 후보 중에서 한 명만 국민투표로 구제된다는 충격적인 내용이 나오네요. 여기서 가장 불안한 이름이 바로 정미애 씨예요. 왜냐하면 그녀의 출연 분량이 적고 반응이 미미하다는 신호가 보이거든요. 프로그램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은 실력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스토리가 없는 사람일 수 있어요. 자, 그 이유를 깊이 파헤쳐 보죠. 먼저 정미애 씨의 상황을 분석해 볼게요. 그녀는 현역 십구 년차 가수로 삼 회에서 물레방아 도는 데를 불렀는데 유튜브 조회수가 약 오만 이천 회예요. 이는 다른 참가자들의 퍼포먼스 영상 조회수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에요. 예를 들어 비슷한 에피소드의 다른 무대들은 십만 회를 넘기는 경우가 많죠. 이 숫자는 단순한 조회수가 아니라 팬들의 관심과 프로그램 내 생존 가능성을 나타내는 지표예요. 트레일러에서 정미애 씨의 출연은 짧고 인터뷰나 감정적인 클로즈업이 거의 없어요. 대신 그녀의 표정은 다소 긴장된 듯 보이고 편집상으로도 위기 신호가 느껴지네요. 심사위원 반응도 특별히 강조되지 않았고 이는 프로그램이 그녀를 드라마틱한 스토리의 주인공으로 삼지 않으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왜 이런가? 정미애 씨는 경험이 풍부하고 안정된 보컬을 가졌지만 프로그램의 이 단계에서 새로운 서사가 부족해요. 이전 에피소드에서 그녀는 대동강 편지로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그 이후 팬베이스 확대나 논란이 없었어요. 네티즌 반응을 보면 정미애 무대 좋았는데 왜 조회수가 안 오르지? 같은 아쉬움이 있지만 대규모 토론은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실력이 있지만 흥미를 유발하지 못하는 참가자는 쉽게 탈락 대상이 돼요. 특히 사 회 트레일러에서 열세 명 방출 후보 김태연, 강혜연, 홍자, 홍지윤, 이수연, 차지연, 정미애 등 가 언급되는데 그녀는 그 중에서도 쉬운 선택지로 보이네요. 왜냐하면 다른 후보들은 팬베이스나 미디어 이슈로 보호막이 있지만 정미애 씨는 그런 게 약하거든요. 이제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해 볼까요? 트레일러에서 홍자나 강혜연 같은 이름은 더 자주 나오고 감정적인 인터뷰나 심사위원의 강한 반응이 강조돼요. 예를 들어 김태연의 추가 합격 떡밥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죠. 이는 프로그램의 피알 전략이에요. 조회수와 토론을 유발하는 참가자를 더 부각시키는 거예요. 네티즌 커뮤니티에서 보면 이런 참가자들의 반응이 훨씬 활발해요.
반면 정미애 씨는 이전 에피소드에서 압도적 점수차로 패배한 후 멘탈이 흔들린 장면이 짧게 나오는데 이는 위기 모드로 편집된 듯해요. 프로그램이 그녀를 회복 스토리로 만들지 않고 그냥 지나치는 느낌이 강하죠. 이 차이는 팬과 미디어 관계에서 나와요. 다른 참가자들은 논란이나 가족 스토리로 화제를 모으지만 정미애 씨는 안정적이라는 이미지가 오히려 단점이에요. 프로그램 입장에서 시청률을 위해 드라마가 필요한데 그녀는 그걸 제공하지 못해요. 결과적으로 트레일러에서 그녀의 시간은 짧고 이는 실제 방송에서 탈락 가능성을 암시하는 신호예요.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 보죠. 삼 회에서 큰 논란이 된 건 김다현 씨의 친언니 진소리 씨 심사예요. 진소리 씨가 천년바위를 부른 후 김다현 씨가 눈물을 흘리며 너무 대단했고 응원하겠습니다라고 했지만 그녀의 점수는 공개되지 않았어요. 이는 시청자 게시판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렀어요. 네티즌들은 가족이 심사위원이면 공정성이 어떻게 되냐라고 불만을 쏟아냈어요. 일부는 초등학교 행사도 아니고 이런 큰 경연에서 하며 프로그램의 투명성을 요구했죠. 이 논란은 프로그램 전체의 공정성을 흔들어요. 김다현 씨 본인은 잘못이 없지만 제작진이 그녀를 심사위원으로 둔 선택이 문제예요. 결과적으로 진소리 씨는 데스매치에서 패배했지만 이 이슈가 다른 참가자들에게 여파를 미쳐요. 특히 정미애 씨처럼 논란 없는 참가자는 이런 혼란 속에서 더 쉽게 희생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작진이 공정성을 입증하려면 논란 없는 탈락을 선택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네티즌 반응에 따르면 이 논란은 조회수를 올리지만 동시에 프로그램의 신뢰를 떨어뜨려요. 그리고 그 피해는 약한 위치의 참가자에게 가요. 트레일러는 항상 한 부분만 보여주죠. 이전 시즌들에서 봤듯이 트레일러에서 탈락처럼 보이던 참가자가 실제로 살아남거나 반대 사례가 많아요. 예를 들어 미스트롯 시리즈에서 트레일러의 편집이 결과와 달라 충격을 준 적이 있죠. 그래서 이 분석도 백 퍼센트 확실한 게 아니에요. 트레일러의 편집은 시청자를 끌어들이기 위한 거라 실제 방송에서 반전이 있을 수 있어요. 정미애 씨의 경우 국민투표로 구제될 가능성도 있으니 팬들의 반응이 중요해요. 결국 정미애 씨가 위험한 이유는 실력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스토리 가치가 낮아 보인다는 거예요. 김다현 진소리 논란처럼 공정성 이슈가 터지면 제작진은 안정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고 그게 그녀일 수 있죠. 하지만 이건 예측일 뿐이에요. 실제 사회를 봐야 알겠죠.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댓글로 의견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방송 기다리며 함께 지켜봐요. 현역 가왕삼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은 실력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침묵 속에 사라질 수 있는 사람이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에서.